일곱 개 전통 사찰을 포함하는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지 일 년여가 흘렀습니다.
영축총림 통도사에서는 세계유산 가치와 계승을 주제로 하는 학술 포럼이 열려 앞으로의 발전 방향 등을 모색했습니다. 첫 소식, 울산 비비에스 박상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오백여 년간 단 한 차례도 중단되지 않고 창건 당시의 인연과 사원 구성, 자연 환경 등 유산의 원형이 오늘날까지 유지 계승되어 온 한국의 산사. 이 같은 탁월한 보편적 가치가 인정됐기에 한국의 산사 일곱 곳은 지난해 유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앞으로의 과제는 무엇일까? 그의 답은 통도사에서 열린 학술 포럼에서 제시됐습니다. 먼저 세계유산인 산사 한국의 산지 승원에 대한 스토리텔링과 홍보, 교육적 활용 등이 우선돼야 합니다.
앞으로 세계인들이 찾아와도 제대로 설명도 해주고 우리 후손들에게 조상들이 물려준 어, 위대한 유산을 잘 가꾸고 보존할 수 있는 문화적 소양을 심어주는 교육적 활용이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대표적인 불교 무형 유산인 연등회와 발우공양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하나의 염원을 담아 밝히는 연등과 음식을 낭비하지 않는 발우공양 식사법은 유네스코가 지향하는 사회통합과 지속적인 평화, 식량 안보 등과 맥을 같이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불보사찰 통도사는 다른 삼보사찰이나 산지 승원과 달리 사적 명승과 같은 국가지정문화재 지정이 이뤄지지 않아 이에 대한 가치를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외래식물 식재 비율이 절반가량인 통도사에는 불두화와 수련 등 불교적 의미가 강한 식물이나 전통 재래식물 식재가 바람직하다는 제안과 함께 숲명상 치유와 트레킹 등 산림 치유에 중점을 둔 사찰림 활용이 이뤄져야 한다는 제안도 나왔습니다.
유네스코 지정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어, 앞으로 어떻게 해야만이 에, 유지도 하고 발전을 할 수 있는가, 그런 미래까지 에, 연구를 해서.
이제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의 기쁨을 넘어 한국의 산사가 진정한 세계의 문화유산이 될 수 있도록 온 국민의 관심과 노력이 뒤따라야겠습니다. 양산 통도사에서 BBS 뉴스 박상규입니다.